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의 주간자동차 카이슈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따끈따끈한 소식이 또 KG 모빌리티에서 또 이렇게 들려왔죠. 나온다 나온다 했었던 바로 그 차 무쏘 EV가 드디어 이제 국내 최초 전기 픽업 트럭으로 출시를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뭐 사전계약 개시한다 그래가지고 아주 뭐 시끌벅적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또 가볍게 또 살펴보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쌍용차를 대표하는 자동차? 뭐 그러면 체어맨 아니면 무쏘 이것만 생각나잖아요. 그럴 만큼 옛날 사람들한테는 아주 괜찮은 자동차로 인식되고 있는 바로 그 차, 쌍용차의 간판이었, KG 모빌리티의 전신이었던 쌍용차의 레트로풍 트렌드를 반영해가지고 이름만 살짝 빌려다가 <laughs> 토레스 껍데기에 무쏘 이름을 달고, 요즘에 중국 전기차들이 워낙 물량 공세, 가격 공세를 너무 하다 보니까 또 전기차도 잘 안 팔리잖아. 그러다 보니까 또 타스만까지 또 이제 기아에서 픽업 시장을 잠식하려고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KG 모빌리티도 뭔가 급했어. 급해서 뭔가 상품성 있는 라인업들을 막 출시하기 위해서 출시했는지 모르겠는데, 굳이 그 쌍용차의 그 간판이었었던 무쏘 라는 이름을 굳이 요번에 나왔다는 거, 물론 뭐 추억의 자동차를 회귀시켜가지고 판매하는 게 자동차 트렌드이긴 하지만 좀 그런 부분은 아쉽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 뭐 아무튼 뭐 판매량이 나중에 결과가 이제 나오겠지만 뭐 어떻게 됐든 가장 중요한 뭐 전기차의 핵심인 배터리는 LFP 배터리가 이제 안정성을 확보한 리튬 인산철 블레이드 타입의 배터리를 80.6kW짜리 이런 거 이제 탑재해가지고 안전관리 시스템을 좀 더 보완시킨 recline 기능 시트 32도까지 각도 조절 또 가능한 2열 또 슬라이딩 기능까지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얼마 전에 출시했었던 타스만과 2열 스펙적인 기능 차이는 경쟁력을 갖춰서 이제 나온다. 그리고 뭐 이제 아무래도 타스만과 가장 결정적으로 차이는 승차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타스만도 조용할 것이다, 뭐 내연기관이지만 뭐 그렇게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또 전기차 자체가 워낙 조용한 또 차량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 전기차하고 이 픽업 차량하고 오히려 승차감 면에서 더 유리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여유로운 공간 이런 것들을 실내 거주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픽업 트럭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트럭 자체가 뭐 그렇게 승차감을 뭐 좋아서 타는 그런 차종은 아닌데, 그나마도 이제 전기 픽업 트럭 시장이 열린다는 거는 뭐 다른 것보다 이 승차감을 월등하게 내연기관 자동차 시절보다는 훨씬 더 이제 쾌적하고 조용한 승차감 이런 정숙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한테는 또 하나의 이제 가성비 좋은 트렌드 변화를 아마 가져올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뭐 우리나라는 무조건 뭐 다목적으로 쓰려고 그러면 그냥 다 SUV를 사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어떻게 됐든 픽업 시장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대중화를 위한 시작을 열었기 때문에 그 밑바탕에 이제 이 KG 모빌리티 쌍용차 시절에서부터 이 픽업 트럭 시장을 굳건하게 남들이 관심 없었을 때서부터 꾸준히 만들어 왔던 그런 자동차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무쏘 EV가 기반으로 해가지고 아마 이 픽업 트럭 시장을 끝까지 한번 <laughs> 지켜보고 싶은 무쏘 EV를 이제 출시를 해줬다. 뭐 디자인은 뭐 우리가 다 아는 디자인이잖아. 토레스 EV, EVX 뭐 이제 이런 토레스 디자인을 가지고 살짝 이제 좀 우려먹기 식으로 이제 출시를 해가지고 약간 이제 토레스가 좀 이제 질릴만도 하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지금 살짝 이제 아쉬운 건 뭐냐면 무쏘 EV 뭐 어떻게 됐던 아는 디자인이지만 잘 어울리기는 해. 뭐 차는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꾸 이렇게 쉽게 쉽게 옛날 쌍용차처럼 이름만 바꿔가지고 옛날에 티볼리 대중소 막 계속 우려먹고 에어로 우려먹고 뭐 티볼리 에어 뭐 계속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려먹다가 약발 다 떨어지니까 이제 보여줄 게 없어가지고 더 이상 이제 팔아먹을 게 없었잖아요. 또 다시 KG 모빌리티로 오면서 이 무쏘 EV 굳이 또 옛날 브랜드 차명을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또 이렇게 티볼리처럼 써먹는 자체가 조금 <laughs> 소비자들한테 어떻게 방향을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부분은 좀 살짝 아쉽다, 뭐 그런 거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중형 SUV로 활용해서 뭐 레저 활동이 조금 많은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뭐 충분히 활용도 높은 그런 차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차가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괜찮다. 그리고 이게 1회 충전으로 400km대 정도 이륜 기준일 거야, 여러분들. 그 정도 아마 이제 달리게 될 거고, NVH를 굉장히 이제 강화시켜가지고 전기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숙성을 어느 정도 확보했다는 게 이제 자동차 회사의 입장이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요번에 이제 이 보증기간이 아주 뭐 100만 킬로까지 해가지고 10년 동안 <laughs> 뭐 불나면은 5호까지 최대 보상해준대, 여러분. 배터리 안정성에는 뭐 나름대로 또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어찌됐든 간에 요즘에 워낙 이제 중국차 이 물량 공세가 어마어마하고 또 이 배터리는 어쩔 수 없이 또 이런 KG 모빌리티 같은 회사들은 가격 경쟁력을 위해서라도 중국 배터리 회사 거를 탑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소비자 불안함을 보증기간을 통해 가지고 서비스 해주는 차원의, 그러니까 심리적인 안정감을 제공하기 위해서 보증기간을 아주 대폭적으로 늘려서 차량을 이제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EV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은 탑재가 이번에도 그냥 기본에도 제공이 되고요. All-wheel drive 사륜구동도 이제 적용해가지고 선택할 수 있게끔 이제 출시한다고 합니다. 뭐 이 차도 마찬가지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다양한 또 기존에 이제 렉스턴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런 다양한 제품들을 차량 오너들에 따라 가지고 선택적으로 이제 옵션 선택해서 구성해서 나만의 또 픽업 트럭을 이제 꾸며서 이제 탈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나와있던 픽업 트럭들하고 경쟁했을 때도 뭐 충분히 워낙 이제 이 렉스턴 때서부터 요 시장을 꾸준히 형성하고 있던 자동차 제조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강점이 있을 수 있다. 가격은 뭐 지금 4,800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5천만 원대 이렇게 해가지고 되어 있고요. 예, 뭐 나중에 이제 향후에 보조금 정도는 뭐 최대한 700만 원 정도 적용 받으면은 그래도 3천 후반대에서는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아무튼 일단은 지금 나와 있는 이제 타스만하고 경쟁을 했을 때 어찌됐든 먼저 전기차 픽업 트럭으로 이제 출시를 했기 때문에 타스만이 갖고 있지 않는 그런 틈새 시장에서 충분히 뭐 경쟁력 있는 그런 차종으로 사실 뭐 타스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물론 가솔린으로 타도 뭐 충분하지만 디젤이 출시를 안 했기 때문에 이런 틈새 시장에서 이 픽업트럭이 승차감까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픽업트럭을 찾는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전기 트럭이 최상의 선택이야 여러분들. 적절하게 다소 좀 급한 감이 있게 출시는 하는 것 같지만 가격 대비 디자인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틈새 시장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 무쏘 EV가 가격적으로 조금 좀 부담스럽다 또 이런 분들이라고 하거나 정말 진짜 연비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한다 뭐 이런 분들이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내연기관에 있는 지금 뭐 렉스턴 스포츠칸이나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타셔야 되지. 왜 그러냐면 일단은 디젤이 아직까지는 KG 모빌리티에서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디젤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운행 효율성에서는 탁월하기 때문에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뭐 제 얘기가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무쏘 EV가 이제 출시함으로써 타스만이 전기차를 출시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충분히 이 전기차 픽업 시장에서는 뭐 대체할 만한 차량이 없기 때문에 그 틈새 시장 동안 괜찮은 경쟁력을 갖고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향후에 정확한 뭐 옵션 가격표가 또 공개되면은 그때 또 한번 살포시 또 살펴보면서 이야기 한번 또 기회가 되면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